내가 산을 향하여 눈을 들리라. 나의 도움이 어디서 올까?
나의 도움은 천지를 지으신 여호와에게로소다.
여호와께서 너를 실족하지 아니하게 하시며 너를 지키시는 이가 졸지 아니하시리로다.
이스라엘을 지키시는 이는 졸지도 아니하시고 주무시지도 아니하시리로다.
여호와는 너를 지키시는 이시라. 여호와께서 네 오른쪽에서 네 그늘이 되시나니
낮에 해가 너를 상하게 하지 아니하며 밤의 달도 너를 해치지 아니하리로다.
여호와께서 너를 지켜 모든 환난을 면하게 하시며 또 네 영혼을 지키시리로다. 여호와께서 너의 출입을 지금부터 영원까지 지키시리로다.
여호와께서 너의 출입을 지금부터 영원까지 지키시리로다.
아멘. 아멘. 네, 우리 주위에 그래도 믿음으로 하면서 주일 예배를 강행하는 교회들도 있지만은 저희 선두교회는 바이러스가 무서워서 그런 것도 아니고 또 외부에 무슨 압력이 있어서 그런 것이 아니라 하루빨리 이 바이러스 잡히지 않으면 온 국민의 건강은 물론이고 경제가 다 무너지게 될 그런 위기에 처해 있기 때문에 우리가 마음을 모아서 바이러스 확산이 하루라도 빨리 멈추어지기를 간절히 기도하는 마음으로 이런 예배를 드리고 있습니다. 아무튼 우리 모든 성도님들이 하나님 앞에 더 뜨거운 기도로 그렇게 나아갈 수 있기를 바랍니다. 저는 지난 한 주간 교회 문을 잠그고 우리 교역자들과 직원들과 함께 비상근무를 하면서 참 많은 생각을 하게 되었습니다. 아, 우리 하나님께서 뭔가 행하시는 일이 있구나 하는 생각을 몇 가지 점에서 했습니다. 우리 한국 사회와 한국 교회를 기생충처럼 좀먹던 신천지를 우리 하나님께서 온 천하에 드러내시고 손을 보고 계시는구나, 그런 생각을 또 했습니다. 아마 이런 일이 아니면 어떻게 그 어, 신천지 이단이 무너질 수 있었겠습니까? 그런데요, 이번 기회에 우리 가족들과 또 우리 주변 성도님들을 한번 돌아보는 그런 기회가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신천지는 자기 가족도 알지 못할 만큼 은밀하게 그렇게 또 거짓말 해가는 그런 집단입니다. 아, 얼마 전에 뉴스에도 나왔지만 아, 딸이 어머니에게 간 이식을 해주면서도 이런 상황에서 아, 자신이 신천지인 것을 숨기고 했다가 결국은 확진자로 드러나고 수술에 참여했던 서른여덟 명이나 되는 의료진이 격리 조치를 당하는 그런 일이 생길 만큼 정말 아, 은밀한 그런 포교를 하고 있습니다. 아, 신천지는 교회도 아니고 또 건전한 그런 집단도 아닙니다. 혹 우리 교회 안에, 우리 성도들 가운데 그리고 우리 가족 중에 신천지가 있다고 하면 이번 이 기회에 아, 하나님께서 나에게 주시는 경고구나 생각하시고 빨리 나오시기를 바랍니다. 그런데 그거보다 더 중요한 것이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우리 성도들에게, 우리 한국 교회에 주시는 말씀이 있는 것이죠. 우리 자신을 돌아보고 회개하며 하나님을 찾고 하나님께 기도하면서 우리의 신앙을 다시 세우라고 하나님께서 우리 교회를 깨우시는 그런 손길이라고 생각합니다. 우리가 잘 아는 대로 역대하 칠 장 십사 절 말씀, 내 이름으로 일컫는 내 백성이 그들의 악한 길에서 떠나 스스로 낮추고 기도하여 내 얼굴을 찾으면 내가 하늘에서 듣고 그들의 죄를 사하고 그들의 땅을 고칠지라 말씀하셨습니다. 오늘 이 시간에도 우리가 온 마음으로 하나님을 찾고 하나님의 얼굴을 구하는 그런 귀한 예배의 시간 되시기를 축복합니다. 아, 우리 한번 따라합시다. 내가 산을 향하여 눈을 들리라. 내가 산을 향하여 눈을 들리라. 그 다음에 계속 같이 읽어보실까요? 나의 도움이 어디서 올까? 나의 도움은 천지를 지으신 여호와에게서로다. 아멘, 아멘. 내가 산을 향하여 눈을 들리라. 왜 산을 향하여 눈을 든다고 말합니까? 삶이 너무 힘들고 현실이 너무 고달프고 어떻게 해야 할 줄 모르는 그런 답답한 상황 속에서 나의 도움이 어디서 올까? 나의 도움이 어디서 올까 하며 산을 향해 눈을 들고 있습니다. 산은 무엇입니까? 산은 세상이 변하고 사람들이 다 변해도 언제나 거기 변하지 않고 든든히 서 있는 듬직한 묵묵한 그런 존재입니다. 산처럼 우람하고 변함없고 든든하신 신실하신 하나님을 상징하는 그런 말이 아니겠습니까? 유대인들에게 있어서는 산 그러면 언제나 그들은 먼저 시온산을 생각합니다. 하나님의 성전이 있는 예루살렘 그 시온산. 그래서 이 산은 하나님이 계신 곳을 의미하는 것입니다. 힘들고 어려울 때 지금처럼 온 세상이 두려움과 또 불안 속에 쌓여 있을 때 세상 사람들은 술을 찾고 또 그것을 잊으려고 여러 가지 인간적인 쾌락을 찾아가지만은 또 걱정과 두려움으로 밤을 새우지만은 우리는 어떻게 합니까? 내가 산을 향하여 눈을 들리라. 내가 산을 향하여 눈을 들리라. 이 말씀은 뭡니까? 모든 현실과 모든 이 상황에서 눈을 들어서 살아계신 하나님을 바라보리라. 내 마음과 내 시선을 하나님께 집중하겠다고 하는 그런 결단을 말합니다. 오늘 이 예배가 그런 시간 되시기를 축복합니다.
바쁘게 정신없이 세상을 쫓고 세상에 쫓기며 살던 우리의 삶이, 우리의 모든 복잡하고 분주한 것들 다 내려놓고 코로나 바이러스도 내려놓고 모든 두려움과 염려도 다 내려놓고 눈을 들어 주님을 바라보는 이 고백, 오늘 우리의 고백이 되기를 바랍니다. 심지어 우리 교회에 오면 오늘 이 시간에도 교회 곳곳에 봉사한다고 맡은 사역을 위해 뛰어다니는 그런 우리의 삶인데, 그 모든 것 다 내려놓고 우리의 마음과 눈을 오직 하나님께 집중하고 하나님만 바라보리라 하는 그런 고백입니다. 저는 지난 한 주간 동안 정말 모든 것을 다 내려놓고 주님을 바라보며 묵상합니다. 바이러스 때문에 어떻게 이렇게 우리가 새벽 기도도 하지 못하고 교회 문을 닫아놓고, 하나님 도대체 이게 뭡니까? 하나님 왜 우리를 이렇게 만드셨습니까? 이 모든 것이 하나님께로부터 왔다면 하나님 우리에게 말씀하시는 것이 무엇입니까? 우리가 무엇을 깨달아야 합니까? 내게로부터 눈을 들어 주를 보기 시작할 때 뭐가 보이기 시작합니까? 우리가 주님의 하시는 일을 보게 되어지는 것 같습니다. 그렇게 주님 앞에 나아갈 때 주님이 하시는 일이 있고 주님이 우리에게 깨우쳐 주시는 주님의 음성이 들리기 시작했습니다. 얼마나 하나님 앞에 회개하며 또 울었는지 모릅니다. 주님을 바라볼 때, 이 모든 상황 속에서 우리가 눈을 들어 주님을 향할 때 주님이 우리에게 주시는 주님의 말씀은 무엇입니까? 우리의 신앙의 본질을 회복하라고 하는 그런 말씀입니다. 신앙의 본질로 다시 돌아가야 된다. 신앙의 본질이 무엇입니까? 많은 신앙의 요소들이 있지만 가장 중요한 핵심은 하나님을 사랑하는 것이었습니다. 하나님을 사랑하는 겁니다. 그동안 우리는 너무 비본질적인 일에 바쁘게 지나면서 신앙의 초점을 잃어버리고 말았지 않았나. 저도 설교를 준비하고 심방하고 행정과 여러 가지 일들, 업무, 목회의 여러 사역들을 감당하면서 하나님을 사랑하는 그 가장 중요한 본질적인 이 신앙의 중심이 어디로 가버렸는지, 때때로 정말 한 주일을 지나면서도 주님을 얼마나 사랑한다고 고백하고 주님의 그 사랑을 누리면서 주님을 나도 사랑했는가 돌아보면 하나님 앞에 참 회개할 일이 많았습니다. 아마 우리 성도님들도 대부분 많이 교회 봉사와 사역과 또 모임과 활동과 이런 일에 분주하게 우리는 신앙생활을 했습니다. 우리 어린 친구들도 그저 부모가 교회 가라고 하니까, 친구 만나고 싶으니까, 또 그냥 재미있는 거 그런 거 찾아다니며 그렇게 교회 왔지, 정말 우리의 마음이 하나님을 사랑한다고 고백하는 하나님과의 이런 인격적인 만남과 교제가 이루어지고 있는 그런 신앙생활이 얼마만큼 우리의 삶에, 우리의 신앙에 비중을 차지하고 있습니까? 하나님은 우리에게 말씀하시잖아요. 마태복음 이십이 장 삼십칠 절 삼십팔 절 말씀, 가장 하나님이 우리에게 원하시는 제일 중요한 게 무엇입니까? 함께 읽어보실까요? 예수께서 이르시되 네 마음을 다하고 목숨을 다하고 뜻을 다하여 주 너희 하나님을 사랑하라 하셨으니 이것이 크고 첫째 되는 계명이요. 그랬습니다. 이 성경 전체를 다 요약할 때 가장 첫 번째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원하시는 게 뭐냐? 내 마음을 다하고 목숨도 다하고 뜻을 다하여 하나님 사랑하는 거, 하나님 사랑하는 거. 우리는 온종일 뛰어다니면서 주님의 일을 한다고 봉사한다고 분주한데 주님은 우리를 붙잡고 물으십니다. 요한의 아들 시몬아, 네가 나를 사랑하느냐? 네가 나를 사랑하느냐? 세 번씩이나 우리에게 끊임없이 물으십니다. 우리의 마음을 달라고, 우리의 마음을, 우리의 사랑을 주님은 원하신다고 그렇게 말씀하고 계셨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이번 기회에 우리의 신앙을 주변적인 것에서부터 눈을 들어 주님을 향하여 좀 더 집중했으면 좋겠습니다. 주님의 그 사랑을 우리가 정말 가슴 깊이, 가슴 벅차게 십자가 그 은혜를 더 누리며 살 뿐만 아니라 우리도 주님을 사랑하는 그 마음 회복하면서 주님께 더 뜨겁게 고백하는 그런 우리 모든 성도님들 되시기를 축복합니다. 그 다음에 하나님께서 이 일을 통해서 또 우리에게 주시는 깨우침이 있습니다. 그것은 예배와 성전을 더욱더 사모하라고 하는 말씀이었습니다. 이런 상황에서 정말 예배조차 나아가 마음껏 하나님을 찬송하고 하나님께 기도할 수 있는 그런 이런 우리의 발걸음이 막히고 나니, 아, 정말 그 자유와 그 은혜가 얼마나 소중했는지, 언제든지 교회 갈 수 있다 생각했고 늘 드리는 예배라고 생각을 했는데, 그런데 그게 당연한 것이 아니라는 사실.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값없이 주신 은혜였는데 그것이 얼마나 소중한지, 얼마나 그것이 큰 은혜요 축복이었는지, 우리의 마음이 교회를 향해 나아올 때, 주일날 예배의 자리로 나올 때 얼마나 그 하나님의 사랑과 은혜에 뜨겁게 감격하면서 하나님 앞에 감사했는가. 참 마음대로 교회에 나오지 못하는 이 상황 속에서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교회와 하나님의 성전을 사모하는 마음이 더 뜨거워질 수 있기를 축복합니다. 새벽 기도회도 못하고 수요일도 못 나오시고, 아니 주일마저도 있는 그곳에서 영상으로 예배하시는 우리 성도 여러분, 예배를 더욱더 뜨겁게 사모하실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우리의 신앙이 정말 예배를 사모하고 하나님의 성전을 사랑하고 그리고 더 뜨거운 열정을 가지고 한번 드리는 예배, 정말 온 마음을 다하고 우리의 온 삶을 주님께 드리면서 예배다운 예배, 진정한 예배로 그렇게 드리기로 다시 결단하면서 우리의 남은 생에 이 코로나 바이러스는 얼마 안 가서 해결되겠지만은 이번에 이 기회를 통해 내 남은 평생의 신앙의 삶이 새로워질 수 있기를 정말 간절히 바라는 것입니다. 한 가지 더 깨달은 게 있습니다. 가정 예배가 회복되고 부모가 자녀들의 신앙을 챙기는 사명을 다시 되찾으라고 하시는 그런 하나님의 말씀을 느낍니다. 그동안에 우리는 우리 자녀들 주일학교에 또 청소년부 보내만 놓으면, 청년부에 나가기만 하면 알아서 믿음이 잘 자라겠지, 우리는 그렇게 생각했었습니다. 그런데요, 이제 오늘 이렇게 온 가족이 함께 둘러앉아서 같이 예배를 드리면서 우리 부모들이 자녀들을 챙기셔야 합니다. 자녀들이 하나님 앞에 온전한 예배자로 나아갈 수 있도록 그렇게 자녀들의 예배와 신앙생활을 챙기시고, 아니 우리 부모된 우리가 그 예배의 본을 보이면서 신앙의 본을 보이면서 가정이 믿음으로 다시 소통하는 그런 기회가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오늘 오후 예배는요, 오렌지 예배로 가정, 가족들이 함께 모여 드리시기를 바랍니다. 오렌지 예배는 오렌지 까먹는 예배가 아니고요, 온 가족이 함께 하나님의 진리의 말씀과 가족의 사랑을 함께 누릴 수 있는 그런 가정 예배를 말합니다. 어, 이 오전 예배는 여러분들이 말씀을 듣기만 하지만 오렌지 예배에서는 함께 들은 그 말씀을 가족들이 함께 나누는 것입니다. 내가 받은 은혜가 무엇이고 깨달은 것이 무엇이었는지, 함께 나눌 때 우리는 신앙의 현주소를 확인하고 점검할 수 있습니다. 아, 내 아이가 교회만 열심히 다닌다고 생각을 했는데 지금 믿음이 어느 정도 그 마음에, 그 삶에 자리를 잡고 있는지를 확인해 볼 수 있는 기회. 온 가족들이 서로를 서로 격려하면서 이 말씀을 가지고 어떻게 이 한 주간을, 이 힘든 이 시기를 내가 이기며 내 삶에 적용하고 순종하며 살아갈 것인가를 함께 나눌 수 있는 그런 나눔의 시간으로 오렌지 예배를 드리시기를 바랍니다. 그래서 이번 이 기회가 우리 가정이 함께 하나님을 예배하는 가정 예배가 시작이 되고 또 부모와 자녀 그리고 가족 간의 믿음의 대화와 소통이 이루어지는 그런 기회로 삼기를 하나님은 원하시지 않는가 그렇게 생각합니다. 아, 혼자 가족 중에 혼자만 신앙생활 하시는 분도 좋습니다. 가정의 제사장이 되어서 홀로 하나님 앞에 가정을 위해 기도하고 가정을 위해 내가 이 말씀을 어떻게 순종하고 실천할 수 있을까? 그렇게 가정을 가슴에 품고 하나님 앞에 나아가는 그런 일 인 예배라도 하나님 앞에 다시 한번 시작해 보시기를 바랍니다. 이 모든 말씀들을 가만히 제가 생각하면서 또 이 코로나 바이러스 때문에 지금 이런 상황이 된 것조차도 얼마나 하나님 앞에 감사할 기회인가. 네, 그렇습니다. 우리 하나님께서는 우리 삶의 이런 어려움을 통해서, 고난과 문제를 통해서 우리의 신앙을 새롭게 하시고 한국 교회를 새롭게 해주실 줄 믿습니다. 그래서 내가 산을 향하여 눈을 들리라. 나의 도움이 어디서 올까? 나의 도움은 천지를 지으신 여호와에게서로라. 그렇게 고백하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눈을 들어 주님을 보면 주님은 언제나 항상 우리에게 최고의 도움이신 줄 믿습니다. 예. 죄 때문에 죽을 수밖에 없고 하나님의 진노와 심판을 당할 수밖에 없는 우리 인생을 위하여 독생자 예수님을 보내주시지 않았습니까? 자신의 생명을 우리를 위해 주심으로 우리를 구원해 주신 그 하나님의 궁극적인 사랑, 절대적인 그 사랑, 우리가 생각할 때 우리 인생의 모든 도움도 바로 그 하나님께로부터, 주님으로부터 온다고 하는 사실입니다. 내 영혼의 문제, 내 죄의 문제, 나의 근본적인 인생의 이 문제, 이 모든 것들도 해결해 주시는 분이 바로 우리 주님이신 것처럼 지금도 내 삶의 모든 것들을 다 합력하여 선을 이루시고 우리를 도우시는 분이 바로 천지를 지으신 여호와시라. 그렇게 말씀합니다.
코로나 바이러스도, 우리 인생의 어떤 문제도, 실패도, 고난도, 질병도, 고통도 우리 하나님은 다 합력하여 선을 이루실 우리의 도움이 되시는 줄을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천지를 지으신 여호와라. 우리는 눈에 보이지도 아니하는 미생물 바이러스 앞에서도 쩔쩔 매는 인생이지만 우리 하나님은 지금도 온 우주 만물과 우리 인생의 생사화복을 다 주관하고 다스리시는 줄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그래서 이 하나님을 붙잡고 살아가는 자, 그 사람이 복이 있는 것이죠. 시편 백사십육 편 오 절 말씀 우리 함께 고백해 보겠습니다. 야곱의 하나님을 자기의 도움으로 삼으며 여호와 자기 하나님에게 자기 소망을 두는 자는 복이 있도다. 아멘. 아멘. 우리 복 있는 사람들인 줄 믿습니다. 하나님을 나의 도움으로, 내 인생의 백으로, 내 모든 삶의 해결자와 나의 구원자로 그렇게 믿음으로 붙잡고 살아가는 자가 복이 있다. 왜요? 우리 하나님은 우리를 지키시는 분이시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하나님은 나를 지키시는 분이시다. 여기 삼 절 말씀부터 팔 절 말씀까지 시, 이 구절 구절의 고백들이 계속 이어지는데 이 말씀의 핵심은 한마디로 여호와는 너를 지키시는 이시라, 그런 아, 말씀입니다. 우리 오 절부터 팔 절까지 같이 한번 계속 읽어보시겠습니까? 여호와는 너를 지키시는 이시라. 여호와께서 네 오른쪽에서 네 그늘이 되시나니 낮에 해가 너를 상하게 하지 아니하며 밤에 달도 너를 해치지 아니하리로다. 여호와께서 너를 지켜 모든 환난을 면하게 하시며 또 네 영혼을 지키시리로다. 여호와께서 너의 출입을 지금부터 영원까지 지키시리로다. 아멘. 이 지키신다고 하는 샤마르라고 하는 이 말이 오늘 이 백이십일 편에서 여섯 번이나 반복되고 있습니다. 우리 하나님은 우리를 지켜주시는 분이시다. 그분은 졸지도 아니하시고 주무시지도 아니하시며 나의 오른쪽에서 나의 그늘이 되셔서 낮에 해와 밤에 달이 나를 해치지 못하도록, 그리고 내가 나가고 들어가는 모든 나의 발걸음 영원토록 지켜주시는 하나님이시라, 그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하나님 그분이 우리 인생의 든든한 보호자가 되시고 나를 지켜주시는 피난처가 되시고 든든한 나의 산성, 나의 반석이 되시는 줄 믿습니다. 이 믿음 가지고 살아갈 때 우리는 이 세상을 두려워하지 않는 것이죠. 오늘 이 말씀을 묵상할 때 칠 절 말씀이 제 마음에 걸렸습니다. 여호와께서 너를 지켜 모든 환난을 면하게 하시며.
아, 그런데 이번에 코로나 바이러스 때도 우리가 보았지만 신앙생활을 하는 분들도, 아니 심지어는 목사님들도 바이러스에 걸리기도 하고 이런 어려움을 당하기도 하고, 우리 성도들의 삶에 환난이 있고 고난이 있는데 왜 이렇게 말씀하실까? 원문을 찾아보니까 여기 면하게 하시고라는 단어는 원문에 사실 없는 것인데 우리 성경 번역이 조금 지나치게 한 것이다. 그런 느낌을 받았습니다. 원문대로 번역을 하면 이 칠 절은 이렇습니다. 여호와께서 모든 환난에서부터 너를 지켜주신다. The Lord will keep you from all harm. 모든 위험과 환난에서 너를 지켜주실 것이다. 지키신다는 말씀을 지금 하고 계시는 것입니다. 우리 인생의 환난이나 위험이나 고난, 이것을 우리에게는 오지 못하게 면케 하시는 것이 아니라, 물론 어떤, 어떤 환난들은 다 하나님이 면하게 해주십니다. 필요 없는 환난, 고난, 하나님은 그런 것들이 우리에게 오지 못하도록 막아주실 것입니다. 그러나 때때로 우리의 인생 가운데 하나님은 고난도 주시고 어려움도 주십니다. 그런데 중요한 것은 그 모든 것에서부터 하나님은 우리를 지켜주신다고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오늘이 무슨 날인지 아십니까? 오늘 삼일절 백일 주년이 되는 날입니다. 오늘 지나간 백일 년 전을 돌아볼 때 그 일본 식민 통치에서 수탈당하던 이 땅의 역사를 우리는 잊을 수가 없습니다. 신사참배 때문에 핍박과 고난을 당하던, 그래서 자유롭게 예배드릴 수 없었던 우리 한국교회의 고난도 우리는 잊을 수가 없습니다. 자유를 잃어버리고 독립이 사라져버린 그런 시대, 그런 세상이 우리에게 있었습니다. 왜 하나님은 그런 환난, 그런 고난을 주시나요? 우리로 하여금 하나님 앞에 더 기도하게 하시고 더 우리 하나님을 사모하고 간절하게 하시고 하나님 앞에 낮아지게 하셔서 우리를 새롭게 하실 뿐만 아니라 그 가운데서도 우리를 지켜주시는 하나님을 우리는 다시 만날 수 있는 것입니다. 우리가 인생을 살다 보면 사망의 음침한 골짜기, 눈물의 골짜기를 지나야 할 때도 있고 다치기도 하고 큰 병에 걸릴 수도 있지만은 때로는 사자굴 풀무불에 던져지고 감옥에 갇힐 수도 있지만은 실패도 있고 고난도 있지만은 그 모든 상황 속에서 우리 하나님은 어떤 분이십니까? 예레미야 삼십삼 장 이 절 말씀 우리 같이 읽어보실까요? 일을 행하시는 여호와, 그것을 만들며 성취하시는 여호와, 그의 이름을 여호와라 하는 이가 이와 같이 이르시도다 말씀하고 있습니다. 우리 하나님은 뭔가 우리의 인생 가운데 새 일을 행하고 계신다. 우리 삶을, 우리 삶에, 이 나라의 역사 속에 우리 하나님은 일을 행하시고 이루시면서 주님의 뜻 가운데 우리의 모든 인생의 길 인도하시는 줄 믿습니다. 그 모든 상황 속에서 너는 내게 부르짖으라. 그러면 내가 너에게 응답할 것이고 네가 알지 못하는 크고 은밀한 일을 보여주시겠다고 말씀합니다. 우리 이사야 사십삼 장 이 절 삼 절 말씀, 하나님의 약속을 우리 함께 읽어보겠습니다. 네가 물 가운데로 지날 때에 내가 너와 함께 할 것이라. 강을 건널 때에 물이 너를 침몰하지 못할 것이며 네가 불 가운데로 지날 때에 타지도 아니할 것이요 불꽃이 너를 사르지도 못하리니 대저 나는 여호와 네 하나님이요 이스라엘의 거룩한 이요 네 구원자임이라. 아멘. 그렇습니다. 물 가운데로 지나야 될 때 있습니다. 불 가운데로 가야 할 그런 때도 있습니다. 코로나 바이러스 이 상황 속에서 우리는 출퇴근을 해야 되고 또 뭔가 일을 하지 않으면 안 되는 그런 상황이지만은, 그러나 이 모든 상황 속에서 우리 하나님이 우리와 함께 하시는 줄 믿습니다. 하나님이 우리와 함께 하신다. 우리 예수님 나와 동행하시고 성령님 언제나 나를 지켜주시는 줄 믿습니다. 바이러스나 인생의 모든 문제나, 그러므로 우리는 두려워할 것이 아니라 그 모든 상황 속에서 하나님을 의지하고 주님을 믿음으로 붙잡고 살아가야 될 줄 믿습니다. 낮에 해도 밤에 달도, 이게 뭐죠? 모든 우리 인생의 상황들, 모든 때 우리가 무엇을 하든지 일터에 가고 오는 우리의 출입도 하나님이 지켜주신다 하셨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이 한 주간 뉴스에서는 끊임없이 우리의 마음을 힘들게 만드는 새로운 확진자들 숫자를 또 사망자를 우리에게 밝혀주고 있지만은, 그러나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담대하시게 바랍니다. 어린 양들아 두려워 말라. 우리 하나님이 우리와 함께 하시는 줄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그냥 턱없이 무조건 담대하라는 것이 아닙니다. 다시 오늘 일 절 이 절 말씀을 아리 믿음으로 함께 고백하겠습니다. 내가 산을 향하여 눈을 들리라. 나의 도움이 어디서 올까? 나의 도움은 천지를 지으신 여호와에게서로다. 아멘. 오늘 이 시간에 이 말씀을 같이 붙잡고 잠깐 기도하기를 원합니다.
그렇습니다. 우리가 눈을 들어 주님을 바라보아야 합니다. 이 모든 상황 속에서 네, 뉴스에만 귀 기울일 것이 아니라, 그리고 우리의 삶의 문제들만 우리가 끌어안고 고민하고 걱정할 것이 아니라, 내가 눈, 아, 산을 향하여 눈을 들리라. 우리 하나님 바라볼 때 하나님 우리에게 뭔가를 말씀하시고 이 모든 상황 속에서 내 삶에 하나님이 이루기 원하시는 하나님의 뜻을 우리에게 깨우쳐 주실 때, 하나님, 내가 그 주님 더 사랑하게 하시고 그 주님 앞에 더 회개하며 온전하게 설 수 있게 해달라고, 이 모든 코로나 바이러스의 상황이 우리나라와 한국 교회를 새롭게 하는 하나님의 사랑의 손길, 징계의 손길 되게 해달라고, 이 가운데서 하나님 주의 백성들, 우리 가족들, 교회 지켜달라고 이 시간에 뜨거운 마음으로 함께 기도하겠습니다.